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더라. 아멘. 오늘 드디어 세 번째이자 마지막 일곱 대접의 재앙이 마침내 시작됩니다. 이 일곱 대접의 재앙은 성전에서 나는 큰 음성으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보통 하나님은 축복만 내리시는 분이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재앙도 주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곱 대접의 재앙은 하나님이 내리시는 재앙입니다. 성전으로부터 그 음성이 들려나와서 땅에 그 재앙을 쏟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경험하는 재난과 재앙도 우연히 벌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떤 섭리냐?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건데, 재건축을 하려면 기존에 있었던 낡은 건물을 철거해야 되잖아요. 거기에 새로운 건물이 세워지는 것처럼 심판을 통해서 구원을 완성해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노아의 홍수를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노아의 홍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시고 동시에 새로운 창조를 이루시는 겁니다. 철저한 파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새롭게 세상을 창조하시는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망해야 그곳에서 새로운 역사가 시작됩니다. 실제로 바벨론 포로기, 극심한 포로기를 겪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이 새로워졌습니다. 말씀의 부흥이 일어났어요. 우리 개인의 삶에 적용해 보면 환난과 고난이 싫지만 환난과 고난을 통해서 정금 같은 믿음의 사람이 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일곱 천사에게 명령해서 가서 땅에 일곱 대접을 쏟으라는 겁니다. 출애굽기에 나오는 10번째 재앙의 장면이 떠오릅니다. 죽음의 사자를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 보내시잖아요. 그래서 애굽 땅에 있는 장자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하시는 장면과 유사합니다. 출애굽기 12장 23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을 치러 두루 다니실 때에 문 인방과 좌우 설주의 피를 보시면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로 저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라. 유월절 사건이잖아요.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하나님 말씀대로 준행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음의 사자가 뛰어넘어가는 거죠.
그것처럼 이 유월절 사건이 하나님을 멸시하던 애굽 백성들에게는 최후의 심판이 됩니다. 이 10번째 재앙으로 바로가 항복하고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어보내는 최후의 심판이 되었지만, 하나님을 경외했던 그리고 그 말씀대로 순종했던 히브리 백성들에게는 그 유월절 사건이 10번째 재앙이 최후의 승리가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사건이 나타나는 겁니다. 이 일곱 대접의 재앙도 그와 같습니다. 자, 우리 그런 맥락에서 2절 말씀, 일곱 대접이 임하는 심판의 대상들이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가르쳐 줍니다. 이 일곱 대접의 심판의 대상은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 불특정 다수가 아닙니다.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 그리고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이 일곱 대접의 재앙을 내리시는 겁니다. 앞서 우리가 자세히 살펴본 대로 이 짐승은 1차적으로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성도들을 핍박하던 로마 제국의 황제들을 가리키는 은유라고 배웠잖아요. 나아가서 이 짐승은 유사 이래로 하나님을 대적하던 모든 적그리스도를 뜻합니다. 적그리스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적그리스도를 짐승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요한일서 2장 22절은 이 짐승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뇨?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뇨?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니. 누가 적그리스도라는 겁니까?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 예수님이 왕이라는 사실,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부인하는 사람이 적그리스도입니다. 만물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고 물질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을 만물의 주관자로 여기지 않고 물질이 세상을 다스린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그게 적그리스도입니다. 돈 그리스도를 섬기는 사람이 그 사람이 적그리스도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삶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적그리스도는 단순히 로마의 황제들이나 에피파네스 같은 역사 속에 나왔던 인물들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적그리스도는 중세 로마의 교황이다, 이 적그리스도는 히틀러다, 이 적그리스도가 뭐 이단 교주다, 이렇게 특정한 인물로 얘기하는데, 이 적그리스도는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입니다. 짐승의 표는 하나님의 인치심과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요한계시록에 자주 나오죠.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은 14만 4천. 하나님의 인치심이 뭡니까? 하나님의 도장을 꽉 찍은 겁니다. 너는 내 것이다.
이 하나님의 인치심을 스티그마, 그리스도의 흔적이라고 그랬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말씀대로 준행하다가 겪은 영광의 상처. 그 인치심과 대비되는 게 짐승의 표입니다. 이 짐승의 표는 짐승의 노예라는 낙인입니다. 짐승이 너는 내 거다, 물질의 노예, 탐욕의 노예라는 것을 나타내는 낙인이 바로 짐승의 표입니다. 일곱 대접의 재앙은 하나님 아닌 것을 하나님처럼 섬기는 우상숭배를 자행하는 이들을 심판하시는 장면입니다. 대표적인 우상숭배가 바알숭배인데 바알은 풍요와 번영의 신입니다. 오늘날 바알숭배는 사라졌지만 맘모니즘이라고 말씀드렸죠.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물질주의라고 그러거든요. 물신주의, 황금 만능주의, 전지전능한 돈, 이렇게 믿는 겁니다. 그 우상숭배자들을 심판하시는 게 바로 일곱 대접의 재앙이다. 3절 말씀, 둘째가 그 대접을 쏟을 때 바다에 쏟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바다 가운데 있었던 모든 생물이 죽게 되는 장면입니다. 이 장면은 우리가 이미 살펴본 일곱 나팔의 재앙에서도 나오는 장면입니다. 계시록 8장 8절로 9절 말씀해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붙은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지움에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고 바다 가운데 생명을 가진 피조물들의 3분의 1도 죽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3분의 1이 죽는 재앙을 겪고 사람들이 회개했습니까? 회개하지 않았습니까? 회개치 않았다고 나오잖아요. 그 회개치 않음으로 인해서 지금 마침내 일곱 대접의 재앙으로 나머지 모든 바다에 있는 생물들이 죽임을 당하는 사건이 벌어진다는 겁니다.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깨닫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단번에 임하지 않고 3대 7중 점진적이고 점층적으로 이루어지는 이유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한 사람이라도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인 줄로 믿습니다. 아직 일곱 대접의 재앙이 시작되지 않았어요. 일곱 대접의 재앙이 임하기 전에 돌이켜 회개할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4절로 5절 말씀. 지금 이 일곱 대접의 재앙이 어디에 내립니까? 땅에 내리고 바다에 내리고, 지금 이번 세 번째 재앙은 강물에 임합니다. 이 땅과 바다와 강물은 생명의 근원이고 우리의 삶의 기반입니다. 그 삶의 기반, 생명의 근원을 심판하시는 겁니다. 전에도 계셨고 시방도 계신 거룩하신 하나님이여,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심판이 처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범죄함으로 아담만 저주를 받은 게 아니라 땅이 저주를 받아요. 가시와 엉겅퀴를 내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으면 우리가 서 있는 삶의 기반이 저주를 받아요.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준행하면 우리로 인해서 땅이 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던 바로 왕의 교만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일강을 피로 물들이시는 그런 이적이 나타납니다. 그것처럼 오늘날 인류의 범죄로 인해서 땅과 바다와 강에 재앙이 임하게 된 겁니다. 바다와 강과 땅이 생태계가 파괴되고 오염됩니다. 인류가 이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 피조 세계를 완전히 망가뜨려 놨어요. 인간의 탐욕과 오만으로. 하나님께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일곱 대접의 재앙으로 심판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 하나님의 의는 성경에 많이 나오는데 정의라고도 하고 공의라고도 합니다. 정의라는 건 뭐냐면 정직한 계산이란 뜻입니다. 정확한 계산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정확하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11조를 드릴 때 11조는 하나님의 정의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정직한 계산을 하는 거예요. 내가 사는 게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여 드리는 게 11조입니다. 복을 더 받기 위해서 드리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계산을 해보는 거예요. 내가 노력한 게 50이고 하나님이 주신 게 50이 아니고 정확하게 계산하면 뭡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게 정직한 계산이에요. 그걸 의라고 합니다. 지금 내리시는 하나님의 심판이 의로우시다는 겁니다. 정확하시다는 거예요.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하나님께서 정확한 저울에 달아보니까 너는 안 되겠다. 그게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래 참으시지만 영원히 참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임하는 거예요. 6절 말씀. 심판의 목적과 당위성이 뭔지를 정확하게 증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저희는 누구냐면 하나님을 대적하고 성도들을 핍박하던 짐승, 그리고 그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 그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말합니다.
일곱 대접의 재앙은 바로 그들이 행한 압제와 박해로 인해서 죽임당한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에 대해서 하나님 보응하시는 거라는 겁니다. 로마서 2장 6절로 8절 말씀에 아주 귀한 말씀이 나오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쫓지 아니하고 불의를 쫓는 자에게는 노와 분으로 하시리라. 지금 뭐가 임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이 임하는 거잖아요. 노와 분으로 보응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나는 사건입니다. 판가름하시는 거예요. 불의한 자들을 심판하시는 겁니다. 신명기 28장에 보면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와도 복을 받으리라. 그리고 그 축복의 말씀에 이어서 어떤 말씀이 나옵니까? 들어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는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 축복과 저주가 판가름 나는 순간입니다. 그 심판의 기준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둘도 아니고 하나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축복이 임하고 그 말씀을 거역하여 배반하면 저주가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66권 말씀이 시종 일관되게 그 말씀을 증거하고 있어요. 일곱 대접의 날에 뭐를 판가름하시냐면 말씀대로 준행하는지 아니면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는지. 평소에는 그 차이가 드러납니까? 안 납니까? 평소에는 안 나요. 근데 일곱 대접의 재앙이 벌어지는 날 그걸 판가름하시겠다는 겁니다. 비가 오고 창수가 나는 그날에 만천하에 그 공력이 드러나는 것과 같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7절 말씀. 이 제단은 에스겔이 본 새 성전의 정중앙에 위치한 번제단을 뜻합니다. 이 번제단은 뭐 하는 데입니까? 희생 제물의 피를 이 제단의 뿔에다가 바릅니다. 그리고 그 희생 제물을 불살라 하나님께 번제로 태워드린 곳이 바로 이 제단입니다. 이 번제단이 말을 하는 거예요. 증언을 하는 겁니다. 여기 아주 깊은 뜻이 있는데 에스겔 47장 말씀에 보면 이 성전 문지방에서 흘러나온 물이 번제단을 타고 흐릅니다. 이렇게 그 피를 씻어서 흘러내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 물이 닿는 곳마다 생명이 소생하는 구원의 광경이 펼쳐집니다. 이 물이 닿지 않는 곳은 죽음의 땅으로 구별됩니다.
지금 오늘 말씀에 제단이 증거한다는 것은 바로 이 번제단에서 흘린 성도들의 피, 그 피가 닿는 곳마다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번제단에는 또 다른 의미가 있는데 계시록 14장 17절에 보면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이한 낫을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가로되 네 이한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불을 가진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가지고 이한 낫을 가지고 포도송이를 거둡니다. 이 포도송이가 잘 익은 포도송이라는 겁니다. 잘 익은 포도송이라는 건 무슨 뜻이냐면 신실한 믿음의 성도들을 가리킵니다. 그들을 알곡을 추수하는 것처럼 거둬들입니다. 그리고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19절, 20절 시작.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굴레까지 닿았고 1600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은 뭐냐? 로마 제국에 의한 신실한 성도들을 향한 박해를 가리킵니다. 그 틀에 밟혀서 터져나온 피는 박해 가운데 순교를 당한 성도들이 흘린 보혈의 피입니다. 그 피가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말굴레 높이까지 피의 강이 흘러 넘쳐서 1600 스테디온, 그 큰 운동장 1600개만큼 피가 흘렀다는 거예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증거하는 것은 뭐냐? 그 모든 박해와 핍박 속에서 죽임당한 성도들의 피를 머금은 번제단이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증언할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할 때 뭐라 그럽니까? 하늘이 알고 땅이 안다 그러잖아요. 그것처럼 이 순교자들의 흘린 피, 그들의 순교와 헌신을 사람들은 모르지만 하나님이 알고 계시고 그날의 그 피에 대해서 보응하시고 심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제단이 그것을 증거할 거라는 겁니다. 8절 말씀. 넷째가 그 대접을 어디에 쏟았다 그럽니까? 해에 쏟았다 그러잖아요. 이 해는 태양입니다. 태양. 이 태양은 빛의 근원, 생명의 근원이라고 여깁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다 그래요. 그래서 태양신을 섬깁니다. 서양에서도 그렇고 동양에서도 그랬어요. 일본의 욱일기가 일본이 믿는 태양신 아마테라스라고 하는데 그 신을 상징하는 겁니다. 로마 제국이 섬기던 신이 있었는데 그 신이 태양신입니다. 솔 인빅투스라고 하는 그런 태양신을 로마 제국이 섬겼습니다.
이 태양신이 황제의 수호자라고 믿었어요. 로마 제국은 한마디로 태양신을 섬기는 태양의 제국입니다. 네 번째 대접을 쏟을 때 해의 쏟음에 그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들을 태운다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성도들을 핍박하던 로마 제국의 멸망을 증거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닌 것을 하나님처럼 섬기던 모든 제국들에 속한 모든 나라와 백성들의 멸망을 의미합니다. 하늘의 태양이 두릴 수 없는 것처럼 오직 하나님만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걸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12월 25일 로마의 태양신을 섬기던 날에 왜 예수님 성탄절을 했느냐? 세상의 빛이라고 자처하던 가짜 태양신을 몰아내고 진짜 세상의 빛이시고 세상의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통치권을 회복한 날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세상의 생명과 빛이 되는 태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신 줄로 믿습니다. 9절 말씀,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 제국이 태양을 숭배했는데 그 태양을 숭배하고 섬기던 이들이 자신들이 숭배하고 섬기던 태양에서 나온 불로 인해서 멸망했다는 겁니다. 이 말씀이 중요해요. 칼로 흥한 자는 칼로 망하고 명예를 추구하던 자는 그 명예를 잃게 되고 물질을 의지했던 사람은 자신이 의지하던 물질과 함께 무너져 내립니다. 이것을 증거하고 있어요. 이 로마 제국은 태양신을 섬기면서 해가 지지 않을 것 같이 강성한 나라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이 로마 제국의 역사를 보면 폭력과 수탈로 대제국으로 번성했지만 결국 식민지의 반란과 내적인 타락과 부패로 자멸해서 역사의 이슬로 사라집니다. 그뿐만 아니라 세계를 호령했던 모든 독재 국가들, 왕성했던 나라들이 영원하지 못하고 사라졌습니다. 이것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인류 역사가 가르쳐주는 교훈입니다. 오늘날 로마 제국은 사라졌지만 오늘날 로마 제국처럼 뭐가 다스립니까? 온 세상을 물질이 다스립니다. 2000년 전에 기독교인들은 로마 제국의 천하에 살았잖아요. 그것처럼 우리는 물질이 다스리는 물질 만능의 세상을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그 물질 앞에 절하고 돈이면 못할 게 없다. 전지전능한 돈. 많이 소유하면 행복하다. 너나 할 것 없이 다 거기에 굴복하며 살아요. 오늘날 이 물질 만능주의는 소유와 축적을 통해서 온갖 번영과 무한 성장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류 역사 속에 많은 번성했던 나라들이 역사의 이슬로 사라진 것처럼 소유와 축적을 통해서 온갖 번영과 무한 성장을 추구하는 인생들도 영원하지 않고 사라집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그 무엇도 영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은 뭘 전하느냐? 세상에 영원한 제국도 없고 영원한 인생도 없다는 겁니다. 이것을 알고 사는 지혜가 있기를 주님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걸 알고 사는 게 지혜입니다. 9절 하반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훼방하며 또 회개하여 영광을 주께 돌리지 아니하더라. 이 일곱 대접의 재앙으로 태양에서 불이 나와가지고 그 태양을 섬기던 사람들을 다 태워버렸는데도 그거를 당하고도 회개했다는 겁니까? 안 했다는 겁니까? 회개치 않았다는 거예요. 로마서 2장 4절로 5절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혹 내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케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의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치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판단이 나타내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과 하나님의 긍휼에도 불구하고 결국 멸망에 이르는 진짜 이유가 뭐냐는 겁니다. 왜 망하느냐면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훼방하며 또 회개하여 영광을 주께 돌리지 아니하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탕자가 아버지의 재산을 분배받아가지고 집을 떠났잖아요. 그런데 성공한 게 아니라 실패했어요. 기근도 찾아오고 재산을 다 잃었어요. 쥐엄 열매를 먹는 신세가 됐어요. 탕자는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 실패를 통해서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갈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갑니다. 그 지혜가 있기를 주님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지금 인류는 승승장구하던 시대가 이제 끝났어요. 아직도 이걸 못 깨닫더라고요. 일곱 대접의 재앙으로 모든 심판이 끝납니다. 이제 돌이킬 기회가 없어요. 심판이 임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자업자득으로 인한 자멸입니다. 스스로 망하는 거예요. 더 풍요롭고 더 편하고 더 여유롭게 살려고 하다가 스스로 인간이 자멸하는 위기에 자초했던 거고요. 이제 그게 끝이 왔어요. 아직 기회가 있을 때 돌이켜 회개하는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직 기회는 있어요.